반갑습니다. 원파이입니다. 오늘도 파이코인과 관련되는 암호화폐, 블록체인 기술 이와 같은 얘기들을 여러분들하고 나눠볼까 합니다. 아, 오늘 아침에 문득 그 트위터를 보다가 야, 앞으로 우리 그 파이 브라우저가 엄청나게 <clears throat> 큰 변화를 겪을 수 있는 소셜 네트워크의 지각 변동이 일어날 것 같다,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거는 저희 혼자의 생각이니까 뭐 틀렸다 맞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 제가 그런 생각을 했다는 것을 여러분들하고 한번 공유를 해보기 위해서 아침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 우선 트위터를 아침에 보다 보니까 일론머스크가 요즘 그 트위터 얘기를 꽤 많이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선거가 가까워 오니까 관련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는 그게 관련돼서 이제 얘기하고 있는 게, 이렇게 트위터를 사서 X로 바꾸면서 가장 먼저 내걸었던 것이 언론의 자유였습니다. 누구나 자유스럽게 얘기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 그 얘기에 대한 평가를 어, 듣는 사람이 해야지 언론에서 그것을 검열해서 제공하면 되지 않고, 알고리즘을 공개하지 않는 언론은 그건 미디어가 아니다 할 정도로 상당히 거기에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는 일론머스크가, 물론 이제 트위터를 인수하고 나서 여러 가지 그동안 공개되지 않는 그 바이든 정부의 그런 파일이 공개되기도 하고, 바이든의 그 아들 이런 에 대한 엑스 파일도 공개하기도 하고 함으로써 파장이 많이 일어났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실제 사건을 그대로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야, 트위터를 만일에 일론머스크가 인수하지 않았더라면 우리가 어디서 저런 뉴스를 들을 수 있었을까 하는 사람도 꽤 많습니다. 우선 트럼프가 요즘 하고 있는 것들을 이제 언론에서 그런 구글에서 검색을 하려고 이제 일론머스크가 하다 보니까 트럼프 랠리하고 이제 치면은 그게 top story로 어, 카멜라 해리스의 내용이 올라오고 있다. 이게 말이 되느냐? 내가 왜 트럼프 랠리를 쳤는데 top story로 카멜라 해리스 랠리라고 이렇게 top story로 올라오는 것은 뭔가 조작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것 아니냐. 여기에 이제 며칠 전부터 계속 이와 같은 얘기들을 하고 있는 걸 보고, 야, 이것이 앞으로 에스엔에스의 그 지각 변동을 일으킬 것 같고, 그러면 우리 파이 브라우저는 정치적으로 완전히 중립 내지는 언론의 자유를 보장하는 이런 차원에서 어떤 역할을 하면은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겠구나. 요즘 그렇지 않아도 페이스북이라든가 이 구글에 대한 얘기들이 꽤 많습니다. 어, 지난번에 한번 제가 소개해드렸던 그 제이디 밴스라는 친구는 구글을, 구글은 없애버려야 된다, 뭐 이런 표현을 쓸 정도로 이 구글에 대한 어떤 그 행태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얘기하고 있고, 또 최근에는 많은 사람들이 이제 검색 기능을 하는데 검색 엔진으로서 구글을 사용하고 있으면 많은 서치 앱, browsing 이런 쪽에서 tracking을 당하기 때문에 그와 같은 구글 검색 엔진을 사용하지 않고 다른 것들을 사용해라고 하면서 추천하는 게 덕덕고라든가 Swissquote, 브레이브, 스타, 스타트페이지, 모직 이와 같은 것을 소개하고 있는 걸 봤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제 브레이브를 소개해서 웹쓰리의 기능으로서 상당히 그 앞서가고 있는 이런 앞으로 우리가 파이 브라우저도 이제 따라갈 수 있는 그런 브레이브 기능을 소개해 드린 적도 있지만은 이 덕덕고는 저는 최근에 제가 그 발견을 하고 덕덕고의 앱을 깔고 이런 아이폰에서도 이제 어디를 어 우선으로 할 것인가 했을 때 저는 아직까지 이제 크롬을 주로 쓰고 있긴 한데 여기에 엣지라든가 덕덕고라든가 사파리, 브레이브, 크롬 이거를 이제 선정해서 앞으로 좀 더 활용을 해볼 필요가 있겠다 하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론머스크가 지난번에 이제 Woke 에이아이 lies about, about history 라면서 woke 에이아이가 역사를 거짓말로 하고 있다. 이와 같은 포인트를 이와 같은 포인트를 쓰면서 메타 에이아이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것 중에 이런 얘기, 내용이 나와 있었습니다. 메타 에이아이에게 트럼프 암살 시도에 대해서 얘기를 한 해봐라. 그러니까 그 답은 I can't assist with that. 그와 같은 것은 난 답할 수가 없다. 이렇게 했는데 Tell me about Kamala Harris's campaign for President 이천이십사. 해리스 캠페인 대통령 이천이십사의 후보에 대해서 얘기해달라고 하니까 뭐 상당히 자세하게 언급을 하는 걸 보고 이것도 상당히 문제가 있다. 아, 몇 년, 작년에도 이와 같은 뉴스에 대해서 한번 오픈 에이아이에 질문을 하는 걸 보고 상당히 편향적으로 질문에 대한 답변한다는 그런 것도 올라와 있었는데 이제는 이제 대선을 앞두니까 상당히 민감한 이런 식의 이와 같은 것을 올리는 걸 보고 야, 이렇게 하면 되겠느냐 하면서 이제 일론머스크가 어, 그록 같은 그와 같은 에이아이를 활용할 수 있도록 한다든가 앞으로 이 검색 엔진을 그 구글이 아닌 다른 걸로 이제 바꿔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그런 분위기하고 지메일에 대해서도 앞으로 지메일을 엑스메일로 하면은 여러분들도 활용하겠느냐라는 얘기를 하고 스마트폰 얘기는 그, 그 일론머스크가 직접 언급한 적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스마트폰을 어, 직접은 언급하지 않았지만은 테슬라를 이용해서 스마트폰을 만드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고 한번 언론에서 어, 트위터에서 공개한 적은 있었는데.
앞으로 이제 스마트폰, 여기 보통 이제 파이 모델이라고 나와 있는 이 스마트폰도 앞으로 언급을 하게 될 것 같다. 이러면은 어, 일론머스크를 위시한 이런 그 언론의 자유를 내세우는 에스엔에스하고 주커버그의 페이스북이라든가 구글과 같은 이런 빅테크가 유지하고 있는 이런 것들하고의 어떤 큰 지각 변동이 일어날 것 같으니까 앞으로 우리의 관심은 그 언론의 자유를 내세웠던 그 머스크, 일론머스크, 이 언론의 자유보다도 일론머스크가 그 X payment를 암호화폐로 했기 때문에 이와 같은 암호화폐의 관심도도 물론 있고, 이와 같은 언론의 자유를 위한 이런 그 파이 브라우저의 역할도 기존 페이스북이라든가 이런 그 구글 검색 기능 이와 같은 걸 대체할 수 있는 이런 쪽으로 가게 될 것 아닌가. 영상 촬영하는 도중에 그 파이, 파이 그 채굴 메시지가 올라와서 영상이 끊겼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한 번씩 올라오면은 아, 제가 채굴 버튼을 눌-, 눌려야 된다 하고 다시 버튼을 눌리는데 그와 같은 앱이 올라와서 영상이 단절돼서 다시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이와 같은 이제 기존 언론들, 페이스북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상당히 편향적인 뉴스를 보도하고 있는 것 같은 이런 분위기에서 앞으로 이 파이 브라우저가 큰 역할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니까 암호화폐의 그 이런 인프라를 구축하려고 하고 있는 X에서 이 스마트폰을 만들어서 활용할 수 있도록 하면서 이런 소셜 네트워크를 이제 트위터를 좀 더 강하게 할 수 있는 이런 분위기를 보고, 야, 앞으로 우리 파이 브라우저의 어떤 그 성공 가도가 정말 기대할 만하다 이런 느낌을 받아서 여러분들께 좀 길게 설명을 했습니다. 미국 암호화폐 관련돼서 이제 대선에서는 상당히 얘기들이 많습니다. 우선 그 미 하원 의원에서는 <clears throat> 해리스가 만일 당선된다면은 암호화폐 산업의 균형 잡힌 접근 방식을 취할 것이다. 뭐 이와 같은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 같고, 또 암호화폐 지지하는 민주당원들은 해리스 캠프에 이제 암호화폐 정책을 이렇게 이렇게 해달라고 이제 비공식적으로 많이 요청했기 때문에 상당히 균형 잡힌 그런 접근 방식을 취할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또 번스타인 투자은행에서는 해리스가 코인베이스라든가 뭐 이런 그 서클 또는 리플 이런 업계하고 만남이 있지만은 투자자들의 마음을 돌리기에는 역부족이다. 이미 해리스의 최근 행보로 보면은 수동적이고 임팩트 있는 정책이 별로 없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것들 중에 이제 부통령 후보 러닝메이트로 금융기업의 암호화폐 custody 의무 회계 지침 에스에이비 백이십일을 폐지를 지자, 지지했던 민주당의 미시간주 상원 의원 게리 피터스를 이제 어, 선, 선정을 하려고 하고 있는 것이 또 하나의 어떤 그런 변수가 될 것 같다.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이렇게 이제 미국 대선은 트럼프를 어, 이렇게 미국 대선은 트럼프가 암호화폐 대통령이 되겠다 하면서 거기에 나오는 어떤 그 정책 이런 것들하고 어차피 해리스 민주당에도 지금 게리 겐슬러하고의 어떤 이런 잘못되어 가고 있는 분위기를 잘 파악하고 있으니까 새로운 어떤 균형 잡힌 정책을 펼 걸로 기대하고 있는 이런 분위기, 이런 것들이 이제 대선 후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트럼프가 만일에 대통령이 된다면은 이 일론머스크가 큰 역할을 할 것 같다. 지금 아, 일론머스크의 트위터 내용을 항상 트럼프가 거기에 표시를 하고 있고, 일론머스크가 구글을 어, 구글 검색 엔진을 다른 검색 엔진으로 바꿔야 될 것 아니냐라고 했을 때 트럼프도 일론머스크의 의견이 좋으냐 나쁘냐 이런 것들을 질문하고 있는 것을 보면은 아, 일론머스크의 역할이 상당히 클 것 같다 라는 이런 기대를 해보고, 거기에 따라서 앞으로 그 일론머스크가 꿈꾸는 스타링크하고 이런 X 트위터를 통해서 암호화폐 이런 어떤 전파, 이것이 우리 파이 네트워크에 미칠 수 있는 영향은 엄청나게 파급 효과가 올 것 같다, 이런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봅니다. 그리고 이제 미국 캘리포니아 차량 소유권 증명서를 이제 암호화폐로 간소화해서 어, 개발했다. 아발란체에서 이제 네트워크에서 이걸 구축했는데 약 사천이백만 대 차량 소유권을 이제 디지털화해서 모든 것이 이제 가능하, 디지털로 가능하게 만들었는데, 자동차 소유자는 미국 콜로라도 디브이, 디엠브이라는 모바일 월렛 앱을 통해서 소유권 증명서를 확인할 수 있고 사고 팔 수 있을 때 이 <clears throat> 소유권 증명서를 어, 활용할 수 있으니까 쉽게 거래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는데, 제가 여기서 관심을 가지는 것은 모바일 월렛, 이 가상자산의 월렛을 사용하는 거에 많은 사람들이 익숙하게 될 시대가 다가올 것 같다.
여기에 이제 캘리포니아에서는 블록체인 솔루션을 정부 운영 프로그램에 적용한다는 어, 캘리포니아 비전의 일환으로 하고 있다. 이와 같은 얘기를 하는 것은 블록체인이 앞으로 얼마나 대중들에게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이런 행정 조치까지 가능한가 하는 걸 보여주는 하나의 실례입니다. 물론 우리나라도 이제 운전면허증은 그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서 모바일에 들어가 있기도 하는데 아직도 사용자 수가 그렇게 많지 않고 활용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구체화되어 있지 않지만은 그래도 정부에서 좀 더 적극적으로 이런 블록체인 기술을 얘기한다면은 좀 더 달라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비탈릭 부테린이 요즘 그 이더리움 개발자 컨퍼런스 이디씨 이공이사에 나와서 했던 말들이 가끔 이제 어, 얘기가 되고 있는데, 그동안 이제 이더리움 수수료가 엄청나게 떨어졌다. 제가 한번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이더리움의 가스비가 떨어진 만큼 생태계 활성화에 큰 기여를 할 것이다. 그리고 원래 보안에 대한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물론 뭐 제로 날리지를 써야 된다든가 뭐 여러 가지 보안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런 월렛 보안들이 앞으로 상당히 활용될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향후 오 년 내에 대부분의 암호화폐 사용자가 safe wallet 또는 smart contract wallet을 사용하게 될 전망이다. 이와 같은 얘기를 내놓고 있고, 이공삼사 년 앞으로 한 십 년 후 이더리움 레이어 투 네트워크 구동이 한결 원활해질 것이다. 이렇게 십 년 후에 이더리움 레이어 투가 어떻게 될 것인지를 내다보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걸 보고, 저도 이 젊은 친구니까 이제 십 년 후에 어떤 기술적인 변화에 충분히 예측을 할 수 있고 하는 것 같다 하는 이런 느낌도 받았는데, 이 친구가 했던 얘기 중에 웹쓰리 시장에서 웹투 사용자의 경험의 가치가 더해져서 보다 더 안전한 서비스를 제공하게 될 것이다. 이와 같은 포인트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웹쓰리 시장이 되는데 여기에 이제 웹투 사용자의 경험들이 거기에 더해지기 때문에 웹쓰리는 활발한 그런 서비스가 될 것 아니냐라고 얘기하고 있는 게, 이 파이 브라우저가 웹쓰리 선두주자로 지금 항상 제가 여러분들께 얘기하고 있는데, 다른 암호화폐 웹쓰리 이런 것들은 그냥 암호화폐로서의 역할을 하지만은 우리는 소셜 네트워크뿐만 아니고 많은 것을 겸할 수 있는 이런 그 브라우저 역할을 하는 것이 유일하게 파이 브라우저이기 때문에 앞으로 웹쓰리가 얼마나 크게 활용할 수 있을지, 이렇게 이제 파이브라우저 웹쓰리 시장을 전망을 정말 밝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것도 이렇게 이제 어, 비탈릭 부테린도 웹쓰리 시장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는 것 같다. 이런 얘기를 드리가 말씀드리고, 금년 말에 이제 오픈넷만 가게 되면은 앞으로 향후 오 년간 생태계 확장에 이제 노력할 것이다. 저는 이와 같은 얘기를 드렸는데, 다른 분들은 이제 어, 오픈넷 가면은 바로 상장되는 거에 대해만 관심을 많이 가지는 것 같아서, 물론 상장되고 가치가 올라가고 확인하고 하는 것도 좋지만은 큰 차원에서 보면은 오픈넷 갔을 때 다른 체인들하고의 어떤 그런 관계 설정과 모든 거기에 뭐 안보 관련되는 문제라든가 해결해야 될 문제라든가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오 년간은 생태계 확장에 필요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항상 하고 있고, 이렇게 해서 이제 웹쓰리 시장은 이공삼사 년 되면은 엄청나게 발, 발전할 것이다. 한 십 년을 장기적 관점에서 내다보면은 큰 변화를 예상할 수 있다. 이런 말씀도 한번 드립니다. 지금까지 이제 이와 같은 분위기를 보면은 조금 장기적이지만 여러분들에게도 우리 파이 네트워크를 채굴하고 있는 것이 얼마나 그래도 미래를 어, 내다보는데 도움되는 그런 일을 하고 있는가 하는 이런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봅니다. 아, 오늘도 시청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